저는 억강부약이 저는 정치의 본질이라고 생각해요. 특별한 희생을 치른 데는 특별한 보상을 해줘서 균형을 맞춰야 된다는 게 제 정치적 신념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, 이 북부가 사실은 대한민국 전체의 안보를 위해서 그 오랜 세월 동안 특별한 희생을 치렀지 않습니까? 다 피해를 봤잖아요. 그 피해를 보는 대신에 대한민국 국민들은 안보 이익을 누렸지 않습니까? 지금의 대한민국 경제력이나 국력의 수준은 누군가에게 특별한 희생을 끝까지 감내하라고 강요해야 될 정도가 아닙니다. 그렇죠? 특별한 희생을 치른 데 대해서는 특별한 보상을 해줌으로써 과거는 억울했더라도 지금부터는 억울하지 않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